안녕하세요. 아즈샤라에서 수양사제를 하고 있는 또치좌라고 합니다. 주위에 다른 힐러 전문화를 하시던 분들도 수양사제로 저단을 가셔서 팀을 눕힌 뒤로 수양사제가 너무 어려워서 못하겠다, 혹은 수양사제는 너무 어려운 전문화다. 물론 레이드 기준 다른 힐러 직업에 비해 어려운 건 맞습니다. 그러나 삼 시즌에 들어서면서 수양사제가 쉽게 변경되어 누구나 쐐기에는 도전해 볼만한 전문화가 됐다고 생각합니다. 가이드에 앞서 저는 영상 제작 시점으로 쐐기 점수 삼천백 점을 넘겼고 영웅 레이드 평균 구십오 점, 막공 신화로 사신화까지 클리어했으며 평균 팔십오 점을 찍었습니다. 물론 엄청 높은 점수도 아니고 랭커 출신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불편하신 분들은 뒤로 가기를 눌러주시거나 이 사람은 이런 식으로 힐을 하고 있었구나 정도로 생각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선 수양사제가 어떤 메커니즘으로 힐을 하는지 알아야겠죠. 수양사제는 다른 타 힐러 전문화와 다르게 독특한 메커니즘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생각하는 힐러는 빈칸 채우기 혹은 힐 버프를 걸어놓고 힐을 하는 방식입니다. 수양사제도 물론 깎인 체력을 채우는 건 맞지만 힐 스킬을 이용해서 체력을 채우는 방식이 아니라 속죄라는 버프를 아군에게 걸어놓고 적을 공격하여 힐을 하는 메커니즘을 사용합니다. 속죄의 스킬을 읽어보면 신의 권능 보호막, 순간치유, 소생, 신의 권능 광휘, 신의 권능 생명을 사용하면 십오 초 동안 대상에게 속죄 효과를 부여하고 주문 공격 시 속죄의 영향을 받는 모든 대상의 생명력을 피해량의 사십 퍼센트만큼 회복시킵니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간단하게 말해서 속죄를 아군에게 걸고 적을 공격하는 방식입니다. 같은 사제에 있는 힐 특성 신사와는 확연히 다른 힐 방식이라는 걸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피해량의 사십 퍼센트만큼 회복시킨다. 이 수치가 높은 수치는 아니죠. 그래서 이를 보완해주는 지속효과가 있습니다. 특화 은총이라는 지속효과는 속죄 효과가 걸린 대상에게 대한 자신의 치유량과 흡수량이 자신의 특화 값 퍼센트만큼 증가시켜주게 됩니다. 저의 경우 특화 퍼센트 값이 약 이십육 점 오 퍼센트라서 tooltip에 이십육 점 오 퍼센트라고 적혀있는 겁니다. 이 차 스탯에 관해서는 뒤에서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정리하면 수양사제는 속죄 버프를 아군에게 걸어놓고 공격 스킬을 이용하여 속죄 힐로 전환하여 힐을 하는 힐러입니다. 기본적인 특성 포인트입니다. 영상 아래 설명란에 특성 공유 코드를 적어 놓겠습니다. 오른쪽 수양 포인트는 크게 변경할 사항이 없습니다.
굳이 변경한다면 궁극의 참회를 찍느냐 마느냐 차이입니다. 궁극의 참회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빛의 불꽃 스킬 포인트를 하나 빼고 궁극의 참회의 포인트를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가장 어렵다고 생각하는 황혼의 평형입니다. 공격 암흑 주문 시전 시 육 초 안에 시전하는 다음 신성 주문의 공격력이 십오 퍼센트만큼 증가, 공격 신성 주문 시전 시 육 초 안에 시전하는 다음 암흑 주문의 공격이 십오 퍼센트 증가하는 스킬입니다. 예를 들어 정신분열을 사용하면 암흑 스킬이니 다음은 신성 주문인 성스러운 일격을 사용해야 황혼의 평형의 스킬을 효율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다는 말입니다. 이렇게 하면 너무 어렵기 때문에 황혼의 평형의 스킬 효과는 우선 생각하지 마시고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물론 나중에는 황혼의 평형 스킬을 잘 활용해야 하지만 당장 힐하기도 바쁜데 황혼의 평형까지 신경 쓰게 되면 머리가 아프기 때문에 무시하고 수양사제가 익숙해지셨을 때 신경 써가며 플레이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왼쪽 사제 포인트의 경우 매주 affix에 따라서 조금 변경이 됩니다. 속박 affix인 주간에는 환상이라는 스킬이 필요합니다. 그 이유는 속박 affix가 걸렸을 때 소실 스킬을 사용 시 속박 affix를 풀 수 있는 스킬이기 때문입니다. 소실 연마를 찍어서 소실 쿨타임이 이십 초이기 때문에 속박 affix에 맞춰서 소실 사용 시 쿨타임이 크게 밀려서 속박에 걸리실 일은 없으실 겁니다. 환상을 찍기 위해서는 포인트가 필요한데 이는 주문 수호를 빼고 환상의 포인트를 투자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무형 affix 주간에는 보라색 계열 아이콘의 정신지배 스킬과 언데드 속박 두 가지 스킬로 affix 파해가 가능합니다. 무형 affix를 혼자 완벽하게 파해하겠다고 하시면 마찬가지로 주문 수호를 빼고 언데드 속박에 포인트를 투자하시면 되겠습니다. 저의 경우 언데드 속박을 찍지 않고 보라색 계열 아이콘의 정신지배 스킬로 하나만 봐주고 나머지 하나는 팀을 믿고 찍지 않습니다. 하지만 팀을 못 믿겠다면 언데드 속박을 찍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리하면 오른쪽 수양 포인트에서 궁극의 참회를 사용하고 싶다면 빛의 불꽃 포인트를 하나 빼고 궁극의 참회를 찍어서 사용해도 된다. 황혼의 평형을 잘 사용해야 된다. 하지만 수양 사제가 익숙하지 않아서 신경 쓸 여유가 없다면 익숙해질 때까지 무시하고 해도 된다. 왼쪽 사제 포인트에서는 affix 파해를 위해서 속박 affix 주간에는 환상, 무형 affix 주간에는 언데드 속박을 선택해서 찍으면 된다. 환상, 언데드 속박을 찍을 시 주문 수호 포인트를 빼오면 된다. 힐 쿨기는 데미지를 사전에 방지하는 스킬인 고통 억제, 신의 권능 방벽, 환희가 있고 딜 스킬인 환각의 마귀가 있습니다. 고통 억제는 단일 대상에게 사십 퍼센트의 모든 피해를 감소시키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방벽은 십 초 동안 대상 지역의 방벽을 소환하여 방벽 안에 있는 모든 아군 대상의 모든 피해를 이십 퍼센트만큼 감소시켜주는 스킬입니다. 환희는 지속 시간 동안 보호막의 쿨타임이 사라지고 추가로 보호막 양이 사십 퍼센트 증가되는 스킬입니다.
세 가지 스킬은 아픈 구간을 알고 미리 사용해야 하는 스킬들입니다. 아무래도 미리 방지한다는 게 어려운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지만 세 가지 스킬을 사용하지 않아도 이십 단까지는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우선은 환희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탱커가 적을 풀링하기 전에 미리 한 개에서 세 개 정도 보호막을 걸어놓고 적이 풀링되어도 나머지 환희가 걸려있지 않은 파티원에게 환희를 사용하여 총 다섯 명에게 보호막을 걸어놓은 뒤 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환각의 마귀는 딜 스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속죄를 아군에게 걸어놓고 환각의 마귀를 사용하여 속죄 힐을 하는 방식의 스킬입니다. 제일 많이 사용하는 스킬인데요. 이유는 기본적으로 일 분이라는 짧은 쿨타임을 가지고 있는 데다가 회개, 정신분열, 어둠의 권능 죽음을 사용 시 지속시간이 일 초 늘어나고 성스러운 일격, 회개, 정신분열 사용 시 환각의 마귀 쿨타임이 이 초가 줄어드는 스킬을 찍어서 그렇습니다. 또한 환각의 마귀 혹은 어둠의 마귀 사용 시 어둠의 형상이 발동되어 후광, 천상의 별, 회개가 암흑 주문으로 변화하게 됩니다. 환각의 마귀를 찍을 시 암흑 주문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만큼 증가하고 환각의 마귀를 찍지 않고 어둠의 마귀를 사용 시에는 암흑 주문의 공격력이 삼십오 퍼센트만큼 증가되어 마귀 사용 시 강력한 딜을 통해 속죄 힐로 전환하여 강력한 힐을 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면 데미지를 사전에 방지하는 고통 억제, 신의 권능 방벽, 환희가 있고 미리 대처하는 게 어렵다면 사용하지 않더라도 이십 단까지는 클리어가 가능하다. 환각의 마귀가 강력한 스킬이어서 강력한 속죄 힐이 가능하며 환각의 마귀의 지속시간을 최대한 유지하고 쿨타임 감소를 통하여 메인 힐 쿨기로 사용하면 된다. 힐 방법은 기본적으로 보호막을 계속해서 쿨마다 탱커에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힐량이 작긴 하지만 보호막 사용 시 고통 억제의 쿨타임이 삼 초 감소하기 때문입니다. 단일 힐은 순간 치유, 회개가 있겠습니다. 회개의 경우 정말 급하게 단일 힐이 필요하거나 무빙을 해야 하는데 단일 힐을 안하시 아군이 죽는 상황이 아니라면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파티원 한 명만 아픈 패턴에는 대상 아군에게 고통 억제를 사용하시거나 순간 치유, 회개, 보호막을 통해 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고통 억제는 두 개까지 충전되고 보호막 사용 시 쿨타임이 삼 초씩 감소하기 때문에 개인 생존 및 아군 생존을 위해서 아까워하지 마시고 적절하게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딜 사이클입니다. 힐 방법에 무슨 딜 사이클이냐 하실 수 있지만 수양사제는 딜을 힐로 바꾸는 메커니즘이기 때문입니다. 우선 사약의 정화를 여유가 되시는 만큼 적에게 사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꼭 풀링 한 적 전부에게 사용하지 않아도 무관합니다. 사약의 정화가 걸린 대상에게 회개를 시전 시 사약의 정화가 걸리지 않은 적 두 명에게 걸리기 때문입니다.
두 개에서 세 개 정도 사악의 일격을 적에게 각각 사용하고 신의 권능 광휘, 환각의 마귀, 정신분열, 회개, 후광 순서로 사용하신 이후 성스러운 일격을 계속해서 사용하시고 회개 쿨이 돌아오면 회개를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적의 피가 이십 퍼센트 아래로 내려갔다면 어둠의 권능 죽음을 사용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중간에 속죄 버프가 사라지기 전에 광휘를 이용하여 속죄 버프 지속시간을 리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정신분열 사용 시 대상에게 분파라는 스킬이 걸리게 되는데 이는 자신이 적에게 사용하는 주문 스킬의 데미지 십 퍼센트를 증폭시키는 지속효과 스킬입니다. 정신분열을 사용한 대상에게만 분파가 걸리게 되니 대상을 신중하게 선택하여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분파가 걸린 적을 공격해야 강력한 힐이 가능하기 때문에 분파에 걸린 적을 대상으로 공격을 하여 속죄 힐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쿨마다 보호막을 사용하고 단일 힐은 순간 치유, 회개, 보호막, 고통 억제를 사용하면 되고 고통 억제는 보호막 사용 시 쿨타임이 삼 초 감소하여 너무 아끼지 말자, 아끼면 똥된다. 속죄 힐 방법은 두 명에서 세 명에게 사악의 정화를 사용하고 광휘 사용 후 사악의 정화가 걸린 대상에게 환각의 마귀, 정신분열, 회개, 후광 이후 성스러운 일격을 사용하고 회개 쿨이 돌아오면 회개를 사용하며 적의 피가 이십 퍼센트로 내려갔다면 어둠의 권능 죽음을 사용한다. 정신분열 사용 시 적에게 분파 스킬이 걸리는데 분파는 자신의 주문 공격력이 십 퍼센트만큼 증폭되니 피통이 큰 적에게 사용하고 분파가 걸린 대상에게 딜 스킬을 사용하는 게 중요하다. 사제는 세 가지 전문화 모두 몸이 약한 편에 속합니다. 그래서 생존기를 잘 쓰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생존기는 네 가지로 구원의 기도, 소실, 보호의 빛, 고통 억제가 있습니다. 구원의 기도는 십 초 동안 최대 생명력을 이십오 퍼센트만큼 증가시키고 증가한 만큼의 생명력을 즉시 회복합니다. 소실은 반투명 형상이라는 스킬을 찍어받는 피해가 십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고통 억제는 모든 받는 피해가 사십 퍼센트만큼 감소합니다. 보호의 빛은 자신에게 순간 치유 시전 시 십 초 동안 받는 모든 피해가 십 퍼센트만큼 감소하는 스킬입니다. 고통 억제는 두 개이기 때문에 아끼지 말고 사용하시고 위험할 때 자신이나 아군에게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후에는 아군의 생존기 유무를 보고 나에게 사용할지 아군에게 사용할지 판단하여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차 스탯의 경우 두 가지 방식으로 나뉘게 됩니다. 설명에 앞서 두 가지 방식 모두 특화는 최대한 챙기지 않는 방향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저의 경우 세트 아이템 부위를 제외한 다른 부위들은 최대한 특화를 챙기지 않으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특화 값은 온전히 속죄가 발린 대상에게 들어가는 힐 양이 증가되는 효과이기 때문입니다. 그럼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특화 값을 올리기보다는 치명타를 높여서 딜도 세지고 힐도 세지는 방향을 선택하는 방법입니다.
저뿐만 아니라 거의 구십구 퍼센트의 다른 수양 사제분들도 특화 값은 챙기지 않고 있습니다. 첫 번째 방식 레이드 유형입니다. 레이드에서는 가속과 치명타를 높게 챙기시는 게 좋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딜과 힐의 치명타가 터져서 더 높은 딜과 힐을 하실 수 있습니다. 가속이 더 높은 퍼센트가 되게끔 세팅을 하시고 가속 치명타 모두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사이로 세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 방식 쐐기 유형입니다. 쐐기에도 마찬가지로 가속과 치명타를 높게 가지고 갑니다. 앞서 말했듯 사제는 몸이 약한 직업이라서 쐐기에서는 유연을 같이 챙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와우 통계 사이트인 멀록에서는 수양 사제 상위 유저들은 치명타 이십 퍼센트, 가속 삼십칠 퍼센트, 특화 이십사 퍼센트, 유연 이십 퍼센트를 챙겨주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 차 스탯은 매번 변할 수 있는 변동사항이니 멀록 사이트에서 쐐기 랭커 통계를 보고 이 차 스탯과 아이템을 확인하시고 맞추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정리하면 레이드는 가속과 치명타를 높게 챙기고 가속을 더 높게 가지고 가며 특화 유연은 최대한 버린다. 쐐기는 가속과 치명타를 높게 챙기고 가속을 더 높게 챙기면서 유연도 같이 챙겨줘야 한다. 용군단 새 시즌 세트 아이템입니다. 설명에 앞서 북미 공식 홈페이지에서 내 시즌 티어 관련 투표가 있었는데 수양사제는 용군단 새 시즌 투표 결과가 압도적으로 높게 나와서 용군단 내 시즌에서도 용군단 새 시즌 세트 아이템을 사용할 것으로 예상되는 상황입니다. 용군단 새 시즌 수양 사제 티어 효과입니다. 두 세트는 성스러운 일격과 회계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공격력이 증가하며 성스러운 일격 시전 시 활성화된 속죄의 지속시간이 이 초만큼 증가합니다. 여기서 중요하게 볼 점은 속죄 지속시간이 이 초만큼 증가한다는 점인데요. tooltip만 봤을 때는 걸려있는 모든 속죄의 지속시간이 이 초만큼 증가한다고 오해할 수 있겠습니다. 아쉽게도 모든 속죄의 지속시간이 증가하는 방식이 아닌 한 대상의 속죄의 지속시간만 증가하는 효과입니다. 사실상 두 세트 효과의 성스러운 일격과 회계의 공격력 이십 퍼센트 증가만 큰 의미가 있다고 알아두시면 되시겠습니다. 다음은 네 세트입니다. 어둠의 서약이 지속되는 동안 성스러운 일격 시전 시 백 퍼센트의 확률로 추가로 시전에 주문력의 팔십 퍼센트만큼의 암흑 피해를 입힙니다. 어둠의 서약은 어둠의 마귀 혹은 환각의 마귀를 사용 시 발동되는 효과입니다. 네 세트 효과가 큰 효과를 내주진 않지만 강력한 공격 스킬을 쓰고 난 뒤 성스러운 일격 말고는 마땅히 쓸 스킬이 없을 때 조금 더 안정적인 힐을 할 수 있게 도움을 주는 효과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요하게 볼 점은 성스러운 일격을 시전 시 어둠 피해를 입힌다는 점입니다.
황혼의 평형 스킬에는 신성 피해와 어둠 피해를 번갈아 써야 하야 효과가 발동합니다. 그래서 네 세트 효과를 받고 성스러운 일격만을 사용하여 황혼의 평형 스킬이 발동되는 게 아닌지 헷갈리실 수 있습니다. 아쉽게도 황혼의 평형에는 신성 피해로 적용되어 발동되지 않는다는 점 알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정리하면 수양사제는 용군단 네 시즌에도 세 시즌 티어 효과를 사용할 것으로 예상된다. 두 세트 효과는 성스러운 일격, 회계의 공격력이 이십 퍼센트 상승하고 성스러운 일격 사용 시 속죄 지속시간이 이 초 늘어난다. 네 세트 효과는 환각의 마귀 혹은 어둠의 마귀 사용 시 어둠의 형상이 발동되어 성스러운 일격이 암흑 피해도 같이 입힌다. 하지만 황혼의 평형은 발동되지 않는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